여러분, 하몽! 모든 난인을 가슴으로 품습니다. 몽국은요. 몽국은 마음이 따뜻한 곳이에요. 대머리는 아니고요. 이게 몽국? 이몽? 어, 이몽? 뭐가 대머리죠, 갑자기? 전 아니에요. 렌첼이 순학으로. 네, 이거 렌첼입니다. 어때요? 렌첼 재밌어 보이나요? 그닥 재밌진 않아요? 썩. 안, 안 먹었지? 나 안 먹었지? 잘했지? 도박 문 열어. 효진님, 막 끝났어요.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아까 했는데. 일 등 올라시면 <laughs> 너무 빡센데? 아, 아, 깜짝아. 와, 죽는 줄 알아. 어. 아, 빡세네. 아, 알겠습니다. 아, 목시즈님, Hi. 어, 잠깐만요. Nice to meet you. 아, My name is 네몽, 세몽, 동그라미. 오늘은 그냥 좀 제가 적당히 달리는 날. 뭔지 알죠? 이번 준 친구 도전 안 합니다. 삼 년 뒤에 합니다. 아, 삼 년 뒤면 몇 살이냐. 아니, 생각하기도 싫다. <laughs> 내일 제대로 덜덜. 야이! 오, 먹었다. 뜬뜬뜨르뜨르뜨. 맞아.
파이팅 나몽.
화이팅 나몽. Thank you 죄송. 죄송합니다. 이번 주도 봐드리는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번 주는 봐주셔서. 뜬뜬뜨르뜨르뜨. 뜬뜨뜨뜬. 맞아. 나 원더크램 달려야 돼. 뜬뜨뜬뜬. 아, 까비.
어, 소물약! <laughs> 여기서 끊진 않겠지, 설마? 어, 어디 가시죠? 지금? 설마 도망가시는 거예요? 설마? 변했다, 퐁터씨. 사람 쉽게 안 변한다더니. <laughs> 아닙니다, 저. 아, 아, 이젠 좀 마음이 그렇게 식었다 이거죠? 아유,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 오래 봤, 아까 보니까 이백십일 일? 오래 보시긴, 알겠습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얼른 자요. 길드 티켓은 이따 보내드릴게요. 얼른 자세요. 어, 여기. 여기 아닌데? 어, 여기. 여기서 끊으면 돼요? 맞나? 여기까지? 근데 나 점점 안 되는 거 실화야? 한나몽님 플레이에는 긴장, 한나몽님 긴장, 맞아요. 저 긴장했어요. 긴장돼, 그쪽 가면. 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손가락이 아파, 정말로 아파. 손가락 힘들겠지. 손가락 힘들어. 손가락 힘들겠지. 손가락 힘들겠지. 손가락 힘들어. 손가락 힘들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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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점수가 어쨌든 이만 점 추가하잖아, 모젤이. 그래가지고 젤리 먹는 게 더 이득일 듯? 아, 젤리 먹는 거래. 점프? 아, 젤리? 뭐라는 거야? 릉로시 하몽. <gasps> 릉로시 육십삼 연속이야. 대박이다. 어제도 분명히 수극이었는데 어제가 안 끝난 건가요? 맞아요. 아직 하루는 끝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건 해보자. 이건 해볼만하다. 그치? 이건 해볼만하다. 야, 진짜 이거 말이 되냐? 봤죠, 방금? 백이십 연속 그러니까 왜 끊었어? 누가 보면 내가 일부러 끊는 줄 알겠어. 아, 진짜 아까웠다, 이거는. 아, 누구야, 저주한 놈. 나 백이십 연속 끊겼다, 연출 끊겼다고 저주한, 그래서 저주했습니까? 그 내가 그렇게 잘못한 일이 아니잖아, 그 점은. 정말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튼튼초. 오케이, 튼튼초. <laughs> 말을 차분히 하느냐. <laughs> 잘 안 돼요, 그거. 제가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 게 말이에요. 제가 못하는 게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제일 못하는 게 말이에요. 말을 제일 못합니다. 토론에서 이겨본 적이 없어요. 논쟁에서도 이겨본 적이 없어요. 아, 어떻게 이렇게 바로 앞에서. 어? 오! 소리 질러! Yeah! Check it out! 소리 질러! Check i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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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자, 기다려봐. Check it out더라? 어, 미쳤다리여서 삼성인가, 이게? 아, 선생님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어딨어, 쟤, 근데? 어, 잡았다. 잠깐만, 막변 되나, 이거? 나 여기까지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정이 못해. 여기서는 잘 돼야 될 텐데?
막패 잘 돼야 돼. 오호! 예! 아, 미쳤다. 정말 이게 인생이구나. 근데 저거 원래 못 먹냐? 저 점수 저거 왜 이렇게 못 먹냐? 나 이따 안 갔다. 빨래를 했는데 그게 방수 커버거든요. 그 방수 커버? 뭐라 해야 되지? 토퍼 방수 커버인데 방수 커버라 그래서 탈수가 안 됐어. 물 질질 흘려. 그래가지고 다시 탈수 돌렸는데 되려나? 모르겠네 도저히. 뭔지는 알 것 같아요. 뭘 알아 알긴. 아니 이거 왜 통과가 안 되냐? 겁나 빡세네. 아, 러셀씨 하몽? 라이언님 하몽? This is my face over. 이건 overdose. 이건 overdose. 엑소 알죠 이 사람아. 어, 됐다. 이 정도면 정말 정말 충분하다. 뜨지. 개잘한다고요? 어떤 부분이 정확히 개잘한 거죠? 뭐죠? 그 감동의 미친 개잘해. 저건 되게 듣기가 꽤 좋은데요? 동년배라니 무슨 소리야. 저랑 같은 동년배로 묶지 마세요. 어? 이거 고낙 안 하는 거겠지? 뜨... 어? 이거 뭔가 이상한데. 여기 하트 있니? 아, 하트 있구나. 아, 오키로 삥뻥상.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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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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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타는 거지 이거? 어, 타는 거야. 이거 타 안 안이라 했지. 타 안 안. 내가 듣기로 타 안 안이거든? 맞죠?
타, 안, 안. 오케이, 여기까지. 아, 저 위에까지 먹었어야 되는데. 까비스! 여기까지는 그냥 할게요. <coughs> 아, 쿠키런을 안 하세요? 그럼 어떻게 제 방송을 접하셨죠? 어, 이상하다. 쿠키런 할 때 많이 오셨던 것 같은데? 쿠키런이 얼마나 재밌냐면요. 아, 지금은 좀 재미보다, 재미도 있거든요, 저는 솔직히. 근데 좀 겉면으로 보는 쿠키런이랑 속으로 보는 쿠키런이 좀 달라요. 겉으로 보기엔 그냥 귀엽고 아기자기한 젤리 먹는 게임이잖아요. 근데 깊이 들어가 버리면은 정말 와, 이게 힐링 게임이 맞아? 내가 알던 쿠키런이 아닙니다. 아, 진짜요? 아, 난 쿠키런을 당연히 하시는 분인 줄 알았어. 안 하는 분이시구나. 그럼 무슨 제가 게임하거나 이런 거 하시는 거 아닌데도 봐주신 거네요. 오. 나는 얌얌님 당연히 쿠키런 하시는 분인 줄 알았네. 근데 쿠키런 옛날에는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어요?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쵸? 근데 옛날에 그 느낌 게임이 아니긴 해. 예. 이유 없이 아프다고? 또 아직도 아파? 아니야. 금방 건강해질 겁니다. 아직 어리잖아. 어릴 땐 안 아파요. 아, 저거 못 먹은 거 아쉽다. 기갱판이라 넘어갈 건데. 여기까지. 끝! 띵땅 띠랑띵!
도박 실패했을 때? 있으면 말해주세요. 우는 거! 이런 거 말고 없지 않나? 으악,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까비. 뜨드드드드드드드드. 토탐이 좀 중요할 것 같긴 해. 이젠. 두두두. 글쎄요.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아, 저걸 좀 끌었어야 되는데. 안 돼. 저거 끌기가 은근히 어려워. 어, 그래요? 근데 날씨가 오늘 뜰 수가 있는 날씨인가? 두두두두. 됐다. 넘어가자. 오, 육 위로 나왔어요. 좋겠다. 근데 왜 안 넘어가? 그냥 넘어가. 몇 점 하려고? 포탑에서 갈리는 것 같아, 그죠? 전 칭호가 목표가 아니에요. 뚜두두두두두두. 띠. 목표요? 완주요. 깔끔하죠? 내 목표는 완주! 콩? 두두두두.
하강스! 하몽? 잘 지내시나요? 되게 가까운 듯 멀어요. 사이가. 아니야. 진짜 칭호 안 받을 것 같, 못 받아요. 이 정도면은. 절대. 저, 저 칭호 저도 도전하려면 그냥 이런 마음으로 칭호를 성공해 본 적이 없고 되게 깊은 그 정말 시행착오 끝에 칭호를 얻거든요. 심지어 저 수국도 망했잖아요. 칭호 진짜 못 받을걸요? 받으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운 좋은 준 거야. 아이고, 밤낮 바뀌어서 힘들겠다. 맞네. 이따가 출근하잖아 또 저녁에. 음. 응? 출근 여덟 시 아니야? 간다. 안경! 어우. 원래 호두를 못 먹었나? 정면으로 잘 먹어야 돼. 아, 십 주자야? 그래도 위안이 되는 거는 구 주자가 금방 넘어가는구나. 나 구 주자가 뭔지 보지도 못했어. 응! 아, 롤리팝은 십이 주자인가? 십일 주자인가? 롤리팝은? 디디디디디디디디. 배고픈 배고픈 사람 나야 나. 두두두두두두두. 잘 먹어보자고.
와, 죽을 뻔했어. 이걸 사네. 상남자식으로 살아남기. 안 돼. 저걸 못 먹긴 했지만 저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 좀 놓치긴 했는데 넘어가야겠다 이거는. 얍! 탕! 오케이. 뚜두두두. 좋아. 핫뚜. 뚜두두두두. 어우, 분위기 너무 좋아 지금까진. 이거 이대로만 이어가자. 지금 분위기 되게 좋거든? 뚜두두두두. 잠수함 하이? 호잇! 호잇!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와, 개깔끔. 이렇게 깔끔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깔끔. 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이거는 진짜 금방이네. 왜 빨리 넘어갔는지 알겠다.
오케이. 여기까지. 원, 투, 삼. 원, 투, 삼. 조개 껍질 모아 재성 싸몽. 늦을 수도. 어, 배고파서 현기증 나는데 큰일 났네. 좀만 참아보자. 하몽 하몽. 일오잉 일오잉. 네, 화고요. 화이트 도스트야? 니 돌았나 할 때. 니 돌았나. 말랑여주살님이랑 경부고속도로님 반갑습니다. 엄마 자신 있나? 니캉 내캉. 어때요? 방금 멋있었어요? 그 정도는 아닌디. 근데 이렇게 멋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막 그렇게까지 멋있다고 생각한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엄마 돌았나? 멋있당 역시. 오 분 일 티어요? 그 걔요. 심해군주. 진짜 돌았나? 에? 보통 그렇게 얘기하나? 이렇게 죽을게요. 상남자식 죽기!
재밌게 보셨다면 아, 구독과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빠몽.